네.
못 나오잖아 그러면.
나 여기다 4발 더 쓴다. 저 옆집에 쓸 건 챙겨둬 얘들아.
아, 컴발 여기 앉아. 안 돼.
옆집에 쓸 건 챙겨둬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그치.
아니야, 어차피 이거 안 때려줘 사다리라.
앉아봐요.
아, 로켓 발사기 주시라 했던 분.
2층까지 공가해 그냥.
네, 갖고 왔어요.
내가 위에 있어. 나중에 줘. 나중에.
맨몸에 방어구 저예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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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맨몸에 방어구 저희 팀.
뛰어가는 중.
야, 나 안 튀겨. 나 쟤네 안 죽어.
뒤에 조심해요.
아, 데미지 안 들어가.
석궁 들고 하나 왔거든요, 맨몸.
침낭 깔아 이거.
해상가쪼 집이에요. 저희 터는 게?
아까 제키가 말했는데.
또 누구예요, 건철? 아니, 철 옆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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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디 어디 철.
나.
아, 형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위로 위로 위로.
뭐 없다. 다 버리자.
예, 2층 2층 1층 1층 2층 1층.
맞다, 열렸다. 아, 씨.
죽었어?
야, 아까도 여기 아까도 열렸다.
풀무장했어 얘.
여기 밑에?
어, 갔어.
네, 그 밑에, 해치 밑에.
근데 갔어 또.
C4 하나 쓸까?
아니.
아, 갔어요 갔어요.
집만 망치면 돼. 집만 망치면 돼.
집 망쳐라 빨리.
템 버렸다.
버리라 하세요 형님. 괜찮습니다.
아니야?
어쩌 AK.
오, 흰 색깔 장갑이.
형 그거 안 닿아요.
AK.
형 그거 안 닿아요.
AK. 안 된다 안 된다.
못 먹어요.
안 된다. 봐줘야겠다. 안 닿으니까 봐준다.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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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위에 위에 위에.
아니야 이 아래 이 아래 이 뒤에 이 뒤에 이 뒤에 이 뒤에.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죽었어?
그 뒤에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저 안 죽었어요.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다운했어?
한 명 더, 한 명 더.
외벽 뒤쪽?
아니, 외벽 안쪽에.
네, 외벽 조그만한 구석에.
오케이 오케이. 둘 다 잡았대요.
아이템 확인 좀.
이거 나.
하샷이랑 보렉이랑.
근데 볼에 헤드 한 대 맞고 죽었네.
나가려고 했네. 나이스. 잘 봤다 잘 봤다.
햇불 저.
여기 앞에 소리 앞에 소리.
햇불 저, 햇불 저.
해치 소리.
햄 먹으러 왔어요, 제 거.
한번 먹어. 일단 로켓은 형이 뺐다.
아, 뭐야?
야 어디 어디 어디?
팀 킬이 더 아파.
야, 내 나오라 했지. 안 나오고, 씨. 나오라니까, 씨.
이 뒤에 템 다 먹었어?
톰슨 먹음 톰슨 먹음. 네, 다 먹었어요.
쓸만한 거.
톰슨 드릴까요?
아, 필요 없네. 어?
여기 보렉.
나 있어.
아, 역시 샷건이 최고요.
두 개 쓰지 뭐.
집 입구랑 다 막아야 돼 지금.
입구 막혀 있어요. <laughs> 여기 앞에 누가 외벽으로 막아놨던데 아까?
네, 아까 막아놨어요. 못 나가게.
Good.
얘네 어차피 열고 나가도 못 가요.
그럼 여기 막아야, 막아야.
철 있는 사람 철 좀 줘라, 철.
안 돼.
철 있는 사람.
1000개, 1000개.
저 철 있어요.
저쪽이야. 저 집? 해상집?
안쪽이요.
네, 해상집.
해상, 총 쏘는 해상.
해상집 중간. 양동이 모자.
먹을 거 있는 사람.
옥상도 하나 있다.
먹을 거 있는 사람. 하프에 먹을 거 없어?
옥상, 옥상 하나.
뭐야, 얘. 아, 원신 하나 다운. 아야, 아야, 아야.
옥상 한 대. 옥상 두 명인데요?
그래요. 바닥, 바닥.
내 뽑아줘.
아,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아, 이거 씨.
그러지 마요.
아야. 혹시 안 쏴, 쟤들.
안 돼.
아니면 다 망치고 부수.
템이 있어서 여길 막으러 오는 건가?
아니요. 쟤네는 지금 즐기고 있어요.
템 다 옮기고 즐기는 거죠.
네.
템 다! 야, 우리 화약이랑 유황 많이 뺏었어.
아, 그래?
로켓 4발도 나왔어.
방금 여기서요? 정말.
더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얘 여기는 캠집인 것 같고 내가 볼 때 캠 맞냐 얘네? 누구야? 아까 밑에 죽었던 애들 아이디 뭐야?
오, 잘라잘라.
오직?
양동이 총 떨어뜨렸다, 양동이. 이제.
쿨듀레미기. 쿨듀레미기. 그리고 오지오.
얘네야 걔네 아니야?
캠이랑 같이 사는 애들 맞아요?
맞지? 여기가 아마 캠집일 거고요, 여러분. 저기가 VM집인데 얘네 둘 동맹인 것 같아, 그냥. 동맹인 것 같은데 어차피 둘 다 아작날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캠 지지인가요? 뭐 막을 거
아, 배고프다. 배고프다.
어때 나무 표지판 제작 중.
뭐야, 톰슨, 톰슨.
아이.
어디에요, 어디?
하세요?
아, 컷이래.
어디서 나왔어요, 형?
여기 문에서 나온 것 같아. 여기서.
아, 여기도 막아드릴게요.
아, 이거 안 된다. 아, 이 철발이 딱 하나 깔고 싶은데, 형들. 안 들어가네.
삼각이라서 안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삼각도 올라가긴 하는데.
형 <laughs> 거기서 깔면 못 나오잖아요.
파샷이지 이 새끼. 톰슨 아니냐?
톰슨 아니었어요?
톰슨이었어요.
근데 파샷 들었던데. <laughs>
응?
톰슨이랑 파샷이랑 둘 다 있었어요.
왜 쏘다가 톰슨으로 바꿨지?
탔어요 형 제가.
아, 우측 반대로 반대로.
저 AK 한 개 먹고 싶다 저거. 아씨.
그거 손이 안 답니다 형님.
형, 다 망쳤으니까 건차 부수면 안 돼?
안돼, 아직 안돼, 아직 안돼.
우리 팀 원신 없죠?
네, 없어요.
야, 모았다, 모았다.
컷.
나이스. 로켓 남은 개수 체크해줘.
4개.
4개.
딴 사람들 없어?
8개, 8개.
오케이.
우리 형 어딨지?
컴브리도 8개 들고 있지 않냐?
아까 형이 챙겨.
아, 내가 챙겼지. 아, 오케이.
네네네. 형 그림 그릴 시간이다.
로켓 그 발사기 있어 지금?
니가 그냥 설치.
아래 있지.
네, 아래.
야, 계단 쪽에 뿌려줘.
여기요.
이 형 소리 로켓 한 발밖에 없습니까?
네 발 있다.
두 발만 주십시오.
집에 문소 들렸어요.
두 발만 주십시오.
철 좀 버려줘, 철. 철 버려주라, 철.
아우.
이거 떠링이야?
네.
철 버려주라, 철, 철, 철.
철. 우리 형이 어디 있지?
주머니 막 떨어져.
여기 여기 여기.
두에 망쳐줘.
거대한 나무 표지판은 어디다 쓸까요?
어?
그림 이거 망쳐야
거대한 나무 표지판.
거대한 나무 표지판 줘봐.
아야, 왜 나만 썼지?
얘네 닉네임 바꿔왔나 보다.
닉네임 좀 바꿨어요. 캠에도.
얘네 잘 뛰나?
그런 거 같아. 해칠린스. 이 세븐은 진짜 맞.
세븐 아까 우리 본집 와서 문 두드렸다며.
네네. 떼키 가서.
저 뒤쪽에 관중 왔다. 돌 뒤쪽 외벽 봤는데.
아, 우리 애들 막고 있구나 지금 여기.
철 있는 사람 철.
지났다.
건차방 잘 봐라, 건차방. 얘들아.
철 있으신
건신 하나 더 있다.
야, 그 건차방 얘네 문 그거 계속 먹는 것 같은데?
VM VM VM.
아, 건차방 못 들어와요.
아예 반대쪽에 문 있잖아, 반대쪽.
돌 바리게이트
철 있는 사람 철.
어?
철.
철 줄게. 철 줄게 형이.
야, 1층에서 문 여는 소리 많이 났어.
야, 얘네 지금 우리가 여기 10분 뻐기고 와야 되는 게 철거 못하게 하고 와야 돼 이거. 계속 뻐겨야 돼. 건차방 먹으면서.
혹시 4배 좀 남은 사람 없어?
그리고 쩌링아 일로와. 4배 좀 줄게. 야, 그리고 여기 밑에 쩌링아 밑에.
각이 안 나오니까 그냥 뒤에서 있어. 뒤에서. 서로 쏘지 말고. 야, 대치 안 하면 되잖아. 그냥 일로 와. 그냥 뒤치기 여기 외벽 돌아서 오는 것만 보고 저기 각 주지 마. 총알 그냥 쟤네만 낭비하게 하고 우린 아껴놔.
헬기 헬기 아닌가?
헬기 온.
굳이 지금 할 필요 없다.
야, 지금 여기서 헬기 안 잡는 게 좋다 지금.
지금 잡지 말자. 쟤 다 온다.
2층.
괜히 한 명 죽어서 괜히 팀 다 뺏긴다 원신.
헬기 산 넘어. 저 어디 설산 뒤.
아니요, 어차피 아 철거한 거 막아야 되지.
위에 이거 다 막았어? 여기? 꼭대기? 꼭대기 막았어?
아니요, 집 가서 헬기 잡고
모르겠는데.
꼭대기 막았어요, 막았어요.
잘했어.
C4 로켓 나오면 이득이지.
집 가서 하면 쟤네가 잘도 어? 여기 아이템 그대로 냅두겠다. 바로 털어야지 지금.
문 닫았네 얘네 여기.
터졌다 방금. 뭐 터졌.
철거한 사람 누구야?
저요.
오, 나 죽었는데 다시 갈게.
누구 두 대 맞췄는데.
너 왜 죽었어?
형 보렉 먹었어요?
헤드 두 대 맞았어 렉으로.
하지 말라니까 그거. 싸우지 마. 그냥
여기 누가
보렉은
싸우지.
외벽 설치해줘요.
챙겼어요?
외벽 설치해줘요. 네.
유형 보렉은 챙김.
넣어줘 그냥. 다 왔어.
유형 뭐 앞에 외벽 한 명 해줘요.
형, 너
야, 내 근처에 원신 있다. 헬플라. 내 뒤에 적, 내 뒤에 적. 내 뒤에 적.
아, 여기 횃불은 우리 팀, 횃불 우리 팀.
어.
건차 뒤 저. 천천히 천천히.
뭐야 얘. 네.
야, 쟤 나오니까 따라오네. <laughs>
오, 붕대 있어. 개꿀.
내 칼로 뭐, 너 때리는데 칼로?
집주인, 집주인.
내가 집주인, 칼로.
돌발이 치는 것 같은데.
아, 그런가 보다. 그럼 입구 쪽인데?
아, 돌발이 아니야. 돌발이 아니야.
그렇게 해야지.
2층이야 2층.
<laughs>
따졌다, 누구.
떨어진 사람.
나야.
얘 때려.
우레 형 어디 가셨지?
와, 돌발이 때리고 있구나.
왜?
요거 대형 발이 이거 대형 나무 상자.
돌발이 부수고.
줘. 그거 주라.
어디 있어요?
키키 형.
형, 우리 처음 뚫었던데.
아, 여기 계시네. 여기. 여기요.
근데 됐다. 형 가죠? <laughs> 키키 형 가죠?
뭐 깼어, 지금?
아, 우리가 안 부쉈어요. 쟤네가 부쉈어요.
바리게이트
돌발이
아,
부서지는 소리 들렸는데.
입구 쪽 돌발이.
입구 바리게이트 부셨나 보네.
근데 내가 그 하나 더 설치해놨어요.
위에 다 문 다 막아놨는데, 내가.
얘네 입구 열렸다, 입구.
입구 내가 다 막았어, 위에.
홈브라 나와봐. 쟤 문 열면 저기다 소유 쏴버리게.
나 지켜줘, 얘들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건차 깨져요, 건차 깨져요, 건차.
<laughs>
없다. 없다, 없다.
잡았어?
어디야?
얘 위에서 낙하했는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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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늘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이 친구.
창문 열었나 보네, 창문.
여기.
우리 침낭 닉네임 바뀌었다.
안에 살아남.
아, 여기, 여기, 여기. 이거 3층에 삼각토대로 돼 있는 거 뚫고 나왔어요.
외국인 원시인 막 돌아다녀.
뿔.
얘 문소리 많이 들린다.
여기 아니네. 횃불 저예요. 여기 둘 다 터널 아래.
야, 해치 막은데 절사 소리도 계속 왔다 갔다 한다.
오케이.
횃불 누구?
횃불 저요. 횃불 템블이. 지금 뚫린데.
너무, 너무 쉬운 기지였다고.
또 떨어지.
쉬운 베이스. 너무 털기 쉬웠다. 그리고 캠은 못생겼다. 이 집주인이 캠이거든.
아.
캠 너무 못생겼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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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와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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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디 위에, 어디 위에?
입구 쪽, 입구, 입구. 돌아서 외벽 안에.
아, 여기. 나.
아, 너잖아.
형 위에, 바로 위에. 삼각바닥.
난 또 내려왔다고.
바로 위에 있는 삼각바닥.
아, 이쪽, 이쪽. 여기서 문 열렸어?
예.
기다려봐.
빨리 들어와.
VMA네. 이 새끼는.
횃불 나.
미안하다.
아, 형이에요.
여기로 올려줘. 올려줘, 쩌링아. 총 남아있긴 한가 보네.
횃불? 다시 횃불 들고 갑니다.
톰슨 쐈어요, 톰슨 위에서.
키키형 몸에 넣어드릴게요.
기다려봐, 쩌링아.
펌샷.
네. 횃불 저요, 횃불 저 지금 켰어요, 지금. 점프.
형.
이렇게 확인. 뚫린 데 왔어요, 저. 횃불.
위에, 위에, 위에 조심.
이렇게.
야, 위에 선박 이건 막혔는데 어디로 나오는 거야?
삼각바닥 저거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네.
펌샷.
삼각바닥도 막았어. 못 나와, 못 나와. 이제 못 나와.
예. 저 나가요, 여기서.
아이템 수거했냐? 아이템 수거했어?
저 AK랑 보렉 안 보입니다.
템 추가 중이에요. 내가 에케 하나 먹었어. 많이 달려있는 거.
네네, 그거요.
고렉은 안 먹었는데?
보렉은 어딨지? 4배 좀 달려있는 건데. 여기 던져주세요, 공이랑.
기다려봐. 어디 있나 봐주고.
보렉이 날라갔는데, 방금. 아, 여기 뒤에 있다, 뒤에.
헬기 아직 설산 뒤에 있어요.
먹을 거 있는 사람 먹을 거.
에케, 에케.
저 세 개.
보렉 먹었어.
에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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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케.
켜, 켜, 켜.
아무튼
덤블. 에케.
형, 여기 바로 아래. 안, 집안에, 집안에.
아이. 올라간다, 다시 2층으로.
얘들아, 얘들아, 기다려봐,
무슨 안
1층 컷, 1층 컷.
기다려봐.
1층 문 열렸다. 1층 문 열렸어요.
오케이.
못 들어가자, 근데.
예.
외벽으로 확실하게 막아놨네. Good. 아, 나 AK 내구도 없는데 AK 아까 한 개 더 있는 사람 있던데?
보렉이 가져가죠. 좀 뚫린 데 있겠죠?
다영 그거 끼지 않아요? 뒤에 봐요.
터진 거구나.
기다려봐, 나와봐, 얘들아.
어딨지?
다영 낀다니깐요, 나와요.
형?
아, 그거 위험해.
아, 이거 할 수 있는데 형들 이거 내가 딱 끼어 여기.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
우리 형 어디 있어요?
야, 이거 막아버리면 되잖아 여기.
어디?
저 중간도 뭐 하고 싶은데.
아, 그래 이렇게 막아버리자 그냥.
아, 형 중간에 그 입구에 삼각토대도 막아버리면 안 돼요?
어디 삼각토대?
삼각토대 막는 거.
어디 삼각토대?
여기 여기. 아, 여기 지금 막고 있는데요.
입구하고 입구 사이.
여기가 막으면
그러니까 이거 막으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아, 똥산 들고 왔어?
가자.
갑시다.
저기 멀리서 으악거린다.
Back back back.
해안가 쪽에서.
얘네 지금 이제 못 나와 이러면 집안에 갇혔어 아예.
점프.
야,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하프선이 왜 가만히 있어.
여기 AK.
톰슨 필요하신 분?
야, 좀 더 기다려야 돼. 이거 철거 아직 되거든? 좀만 더 기다렸다 가자. 이거 철거까지만, 이거 철거 확인만 해야 돼.
우리 여기로 나올 수 있어요, 얘네.
어디?
여기 문 열렸어요, 여기.
어디 문?
여기 제가 죽였어요. 아니,
그러니까 건차방으로 나올 수 있다고?
네.
거기 막으려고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철거만 안 되게 하고 이거 건차 부수고 아예 외벽 받고 건차 부수자 한 명이 빈몸으로 그냥.
아니 외부 건차 싹 올라오잖아. 우리 가면.
뭐가?
그것도 있네.
싹 올라오잖아 싹. 밖에 외부 건차.
그래서 이 집을 못 쓰잖아요.
아니 싹 올라도 내가 우리가 위에 다 막아놨어. 그냥 위에 다 막혀있어 전부 다.
구멍이 없어요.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완전 싹 다 막혀있어. 나 안에 바리게이트까지 다 해놓고 자야가 다 막아놨어 그냥. 구멍이랑 구멍은 싹 다 막아놨어.
형 내려와요.
오.
아, 야 좀 아팠다. 야 먹을 거 좀 주면 안 되냐? 나 배고프거든 얘들아.
먹을 거
여기랑 AK.
어디 계세요? 여기.
여기 AK.
Thank you.
우레 형.
왜? 왜?
헬기 던지기 잡을까요?
어?
가요라네요.
아니. 지금 안 돼, 안 돼.
먹을 거 줘.
야, 바로 옆집 쳐들어갈 거 아니면은
바로 옆집 쳐들어갈 거야.
가자.
안에 소리 나네.
헬기 타워까지 가야 되잖아.
저 헬기 타워에 있어요, 저는.
아,
누군데 너?
이거 입으세요.
바지.
제키야?
네, 제키 들어왔어요, 저.
너 엉클 하는데 어떻게 들어왔어?
저 자고 있는데 그냥 들어왔어요.
아, 엄마 아빠 잘 때 몰래 들어왔어 이 새끼야?
그냥 지금은 쪽 헬기.
야, 근데 너 혼자 잡다가 다 터진다.
온다.
그냥 제키한테.
오.
다 막혀서 난사하는데?
건차방 우주방어 중 지금. 야, 철거 안 되기 시작. 철거 안 되기 시작. 철거 안 되기 시작. 오케이, 철거 안 되고, 철거 안 되고, 철거 안 되고, 여기 지금.
우리 위에 있는 사람 없죠?
야, 거기 하지마, 하지마.
해안가에 뭐 하나 날라.
왜?
지금 본집에 계시는 분.
콩술탄 누구야?
콩술탄 소리.
실수.
하지마.
씨발. 이거 3도 안 되잖아, 이거. 진짜.
돼, 나무 있으면 되잖아.
총알이 없다, 총알이.
옆집에 아직 셋 다 있어요.
이거 바지 드릴게요, 바지.
너희 빠져봐, 빠져봐. 야, 이거 건차 피 딸피로 만들어라. 건차 이거 딸피로 만들어. 빨리 빠지자, 빨리 빠지자.
아, 도끼 있어.
됐어, 됐어. 내가 할게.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laughs>
건차 부셔졌다.
바로 건차 떴다. 감마, 감마, 감마.
형, 외벽 찍고 부실 거 그랬어요.
됐어, 됐어. 외벽도 일부러 열어놨어. 일부러 열어놨어 이거.
보라고요?
와, 집 이쁜데?
가죠, 형님.
가자, 가자.